서브 이슈입니다. 부동산 침체 이천팔 년 금융위기보다 길어진다. 사람들은 주목을 안 하지만 경기 침체가 오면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됩니다. 삼 개월, 이 년 등 단기 금리는 주로 연준의 기준금리에 영향을 받죠. 그래서 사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나 십 년, 이십 년 등 긴 장기 금리는 연준과 관련이 없습니다. 앞으로 경기 침체를 반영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삼 점 칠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며 이 년 십 년물의 금리차가 확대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장단기 금리차죠. 이 얘기는 십 년물 국채금리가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연준이 금리를 올리면서 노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경기 침체로 인플레이션을 잡, 잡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시장은 경기 침체에 돌입한 듯 보입니다. 경기 침체가 오면 연준은 더 이상 금리를 올리지 못합니다. 금리가 이제 정점에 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에 칠십오 비피가 아닌 오십 비피를 올릴 확률이 높습니다. 내년에는 오십 비피가 아닌 이십오 비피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조만간 금리 피크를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금리 피크가 오면 주가는 오를까요? 주가는 항상 선반영합니다. 따라서 주가는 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물 경기는 무너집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는 이제 시작이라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이천팔 년 금융위기의 주가의 바닥은 이천구 년 삼월입니다. 그러나 이천팔 년 금융위기의 여파로 부동산 시장은 이천십삼 년이 바닥이었고 이천십육 년까지 회복하지 못하고 바닥을 기고 있었습니다. 이천팔 년보다 현재가 더 상황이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이천팔 년은 제로금리와 양적 완화를 했습니다. 연준이 유동성을 풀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미국의 은행들이 망하면서 시스템 위기가 직접적으로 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한국과 통화스와프를 이천팔 년도 십이월에 했습니다. 미국이 한국과 통화스와프를 안 하면 한국이 가지고 있는 미국 국채를 시장에 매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빠져나가는 외국인에게 달러를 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국, 일본 등 외환보유가 많은 나라에서 시장을 미, 시장에 미국 국채를 팔면 미국이 위험합니다. 이천팔 년 위기에는 미국의 국채를 팔아 유동성을 확보해야 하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미국이 통화스와프를 여러 나라와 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미국의 상황이 세계 어느 나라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러니 금리 인상의 긴축을 어, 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국의 소비 심리는 최고입니다. 어느 나라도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다른 나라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미국이 기준금리를 높고 길게 갖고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연준이 금리 피크를 내년에 친다고 하더라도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 퍼센트를 유지하다 이 퍼센트 아래로 내려오는 것은 한참이 지난, 어, 이후일 수 있습니다. 이러면 고금리 상황이 지속된다는 얘기이고 부동산에는 쥐약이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부동산 침체는 이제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팔 년보다 두 배 오른 부동산이 고금리의 직격탄을 맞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어, 강남 은마아파트는 이천구 년도 팔억 칠천만 원으로 바닥을 찍었고요. 연준의 기준금리는 당시 제로금리였습니다. 그러나 현재 은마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 이십오억을 찍었고 그래서 급매로 십구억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기, 어, 연준의 기준금리는 현재 사 퍼센트입니다. 완전히 반대 상황인 것이죠. 시중은행의 주담대는 오 퍼센트이고, 어, 제이금융권은 칠 퍼센트 이상도 흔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예금, 은행 예금이 벌써 오 퍼센트를 넘, 넘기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칠 퍼센트 이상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정부에서 주담대를 오 퍼센트대로 묶어뒀습니다. 그래서 은행은 신용대출 금리 위주로 올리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사 퍼센트로 올리면서 은행 기준 금리 기준이 되는 코픽스 금리가, 어, 사 점 공팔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한국은행은 현재 이제 기준금리가 삼 퍼센트죠. 무엇보다, 어, 내년부터 이천십팔 년부터, 어, 오 년 고정금리로, 어, 빌린 변동금리가, 어, 바뀌는 것이, 음, 내년부터인데요. 이, 이것이 이제 대출받은 물건이 쏟아져 나올 수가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팔 퍼센트 눈앞, 어, 사억 빌렸으면 월 상환액 백만 원 증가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주담대가 팔 퍼센트가 코앞이라는 얘기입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의 여파로 이천십육 년 부동산이 회복될 때까지 무려 팔 년이 걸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인플레이션 위기는 이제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금리 올라가면 부동산 무너지고 금리 떨어지면 부동산 올라갑니다. 어, 그까지 수급 백날 외쳐봐야, 어, 연준이 기준금리 올리면 부동산 한 방에 갑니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가난한 아빠는 집이 가장 큰 자산이라고 생각한다. 음, 부자 아빠는 집이 가장 큰 부채라고 생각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난한 아빠의 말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집을 샀을 것이고 그러니까 대부분이 가난하겠죠. 그러나 지금과 같은 금리 인상기가 오면 부자 아빠의 말이 왜 맞는지 뼈저리게 느끼, 느끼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부자들의, 어, 투-, 투자는 주식입니다. 워렌 버핏, 일론 머스크, 뭐 세계적인 부자는 죄다 주식 부자죠. 주식은 떨어질 수 있지만 위기에 팔리기 때문에 탈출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부동산은 위기에 안 팔리고 레버리지까지 써서 원금 상환과 대출 이자로 파산합니다. 주식은 담보대출 쓰지 말라고 하면서 왜 부동산은 담보대출 쓰라고 할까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담보대출은 금리 상승기에 극히 위험합니다.